리플의 새로운 소식이 나왔습니다. 바로 자, 박스권에 갇혀있던 리플 이십 달러 이상 급등 전망이 나오면서 자, 왜 그러냐? 자, 바로 관할의 법원의 담당 판사가 바뀌었습니다. 자, 아날레스 토레스 판사, 우리가 일명 알고 있었던 이 토레스 판사는 재판에 대한 결과를 판결하는 판사고요. 지금은 뭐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 측에서 합의 제안을 요청함에 따라서 관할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바로 담당 판사가 치안 판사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치안 판사는 뭐냐? 소송에 대해서 합의에 대한 관할에 있는 법원 판사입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소식이 나오자마자 리플에 그동안 받지 못했던 바로 저평가 부근에서 가격대가 억눌려 있었다면 이번에는 진짜 관할 법원도 옮겨졌고 담당 판사가 합의 제안 판사로 바뀌면서 이십 달러 이상 급등에 대한 전망이 나왔습니다. 무려 한화로는 이만 팔천 원 정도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가격 대비해서 약 사십 배, 한마디로 퍼센테이지로는 사천 퍼센트죠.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러한 것들은 우스운 게 아닙니다. 왜? 우리 이천십칠 년도 리플 때는 약 오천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던 게 바로 우리 엑스알피였고요. 그때 당시에 오천 퍼센트 넘게 상승을 보여주면서 지금까지도 명실상부 시가총액 십 위 안에 드는 암호화폐 알트코인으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고, 지금 또한 이천십칠 년도 때 이 오천 퍼센트를 상승했었던 엑스알피 대장주가 다시 한 번 더 왕의 귀환 이천이십사 년도에 리턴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엑스알피의 가격에 대해서 미래에 대한 전망과 브리핑 공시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바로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드디어 치안 판사에게 전달됨에 따라서 합의에 대한 의사 표명과 이 소송에 대해서 최종 판결 전에 서로 합의 제안이 성사가 되고 있다는 이 공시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 소송을 원래는 판결을 내리기 위해서는 아날레사 토레스 판사가 이 재판에 어느 한 곳이 승리다 이렇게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지금 소송에 대한 합의를 제안을 하면서 이 재판이 아날레스 토레스 판사에서 치안 판사에게 전달이 되었다고 하고요. 두 번째로는 또한 이러한 소식이 지금 나오자마자 자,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이렇게 고래라고 표현하는 세력 큰 손들이 일억 삼천만 개 엑스알피를 지금 대량으로 공격적인 매수세와 축적을 함에 따라서 자, 지금 이 일정 서로의 합의 일정에 맞춰서 뭐다? 엄청난 매수세로 개인들의 매도 매물을 받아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다음 일정들과 공문들에 대해서 요 밑에 지금 낱낱하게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지금 에스이씨가 왜 우리 엑스알피와 우리 리플의 씨이오이자 최고 경영자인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합의를 제안하려고 하는지, 그래서 이 소송은 이 아날레스 토레스 판사가 아니라 치안 판사에게, 즉 합의를 제안을 하면은 법무부가 달라지죠. 그래서 치안 판사에게 왜 지금 공문건이 전달이 되고 있는지, 그 밑에는 이렇게 고래들이 왜 지금 이렇게 강력하게 떨어지는 물량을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해서 받아내고 있는 것인지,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합의가 이루어졌을 때 우리 리플의 씨이오와 그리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결과가 어떻게 판결이 될 것인지, 그리고 여기에 따른 엑스알피의 주가는 얼마까지 상승을 할 것인지 지금 낱낱하게 공문서들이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현지에서도 지금 깜짝 놀라고 있어요. 왜? 합의 제안에 판사마저 치안 판사로 옮겼기 때문이고요. 자, 여러분들 이해 아시겠지만 이러한 소식이 나오다 보니까 자, 이렇게 우리 리플의 씨이오이자 최고의 경영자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캘리포니아에서 판결을 내렸었던 리플의 사건에 대해서도 조금씩 다르게 인용이 되고 있다고 하고, 자, 지금 이렇게 바로 뭐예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측에서 우리는 소송을 하지 않고 합의를 할 것이다. 리플 판결에 항소를 하지 않고 잠재적으로 해결책을 알린다는 공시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영어로 되어져 있겠지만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버튼 누르셔서 이렇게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요. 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측에서 알렸습니다. 리플 판결에 대해서 항소하지 않겠다. 그리고 잠재적인 해결책을 우리는 구축하고 있고 이러한 것을 이제 조만간 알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러한 현지에서는 공개적으로 이렇게 언론들에게 알리지 않고 공식 사이트에서만 나오고 있고요. 자, 이게 앞으로 돌아오는 이번 주부터 낱낱하게 하나하나씩 공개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해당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해당 공식 사이트에서 낱낱하게 공개가 되고 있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해당 공식 사이트는 해당 기관 또는 해당 미국 정부, 그리고 정부에 소속되어져 있는 기관이나 혹은 해당 코인 기업의 씨이오들이나 임원진들이나 기업의 관계자들을 비롯해서 경영진들이 실시간으로 공시를 올려주는 아주 안전한 공시 사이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상단을 보면 많은 카테고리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 첫 번째 카테고리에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란이 있잖아요. 자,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 잘 들으세요. 비트코인이나 비트코인 캐시나 골드나 에스브이는 여기 비트코인 카테고리를 들어가시면은 해당 미국 정부 자체에서 암호화폐에 대한 시황이나 전망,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의 투자 보고서나 리포트 보고서가 나와서 여러분들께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전망이라든가 비트코인이나 비트코인 캐시나 골드나 에스브이 혹은 비트코인에 대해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에 대한 전망을 실시간으로 보다 자세하게 발빠른 소식들을 접하실 수가 있고요. 자, 반대로 여기 알트코인 카테고리를 들어가시면은 지금같이 우리 엑스알피처럼 엑스알피에 대한 실시간 공시를 해당 기업의 씨이오, 한마디로 리플의 씨이오이자 최고의 경영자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나 혹은 뭐 리플이 아니더라도 이더리움이나 솔라나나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모든 코인들의 기업의 씨이오들이 직접 공시문을 올려줍니다. 아니면 기업의 관계자들이라든가 경영진들이 실시간으로 올려주고요. 혹은 미국 정부 자체에서도 공시를 이렇게 실시간으로 올려주는 아주 안전한 공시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미국 현지에 나와서 이렇게 영어로 되어져 있겠지만 오늘날에는 지금 중요한 많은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이렇게 낱낱하게 봐야 되는데, 여기서 더욱더 중요한 건 뭐다? 가격에 대한 전망까지 합의 의사 표명 이후에 나오는 그러한 소식들까지 있어서 우리가 중요하게 이렇게 소송에 대해서 앞으로 엑스알피에 대해서 어떻게 될 것인지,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 클릭 버튼을 누르실 수가 있어요. 이 단어를 클릭 버튼을 누르시면은 한 번 더 공시창이 뜹니다. 그래서 공시 사이트에서 키워드나 검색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카테고리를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리플 엑스알피 소송에 대해서 앞으로 합의 전망이 어떻게 될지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이러한 것도 제가 지금 영상 중간중간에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혹은 여러분들이 직접 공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한 번씩 보시고, 지금 이렇게 영어로 되어져 있는 부분은 자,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버튼 누르시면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돼요. 그래서 아까 밑에 줄줄이 나왔던 공시 내용들도 전부 다 한국어로 번역이 돼서 나오니까 여러분들께서 저처럼 피씨 컴퓨터로 들어가신다 하시면은 한국어 번역하시고요. 만약에 내가 컴퓨터가 아니다, 핸드폰으로 들어가신다 하시는 분들은 자동적으로 뭐다? 한국어로 번역이 돼서 나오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국어로 나오는 공시 내용들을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은 엑스알피 가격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 자, 리플의 소송이 치안 판사에게 전달됨에 따라서 자, 고래는 일억 삼천만 개 엑스알피를 축적을 했다. 엑스알피 코인을 축적함에 따라서 다음 단계는 어떻게 될 것인지 라고 하면서 밑에 줄줄이 나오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자, 암호화폐 시장에서 고래들은 최근에 엑스알피 토큰 그리고 이 리플의 소송의 변동성에 대한 안도감, 안도감이 뭐예요? 해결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미래에 대한 움직임에 희미한 희망 속에서 추가 금액의 엑스알피를 계속해서 확보하고 있다. 이거 뭐예요? 공격적으로 호가에 걸려져 있는 물량, 그리고 여기에서 개인들이 던지는 매도 매물을 공격적으로 전부 다 바닥에서 받아내고 있다는 겁니다. 왜? 이들이 주가가 상승을 하지 않는다면은 굳이 매집을 하고 매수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상승하는 코인이 아니면 다른 코인에 투자를 하지 굳이 상승하지 않는 코인에 투자를 하지 않잖아요. 반대로 이들이 계속 이렇게 축적을 하고 매수를 진행하고 있다는 것은 앞으로 상승을 할 것이라는 그들만의 뭔가의 이유와 그들만의 명분, 그리고 그들은 알고 있는 무언가의 재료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서도 보시는 것 같이 엑스알피 고래는 거래소에서 거의 일억 삼천만 개의 코인을 축적을 했고, 이게 하루 만에 이십사 시간 동안 매집을 한 건데, 이거 지금 몇 일 몇 일째 계속해서 이억 오천만 개, 일억 삼천만 개, 일억 칠천만 개 하루하루마다 매집을 하고 있죠. 이게 하루치로 보면 작을 수 있지만 일주일치, 한 달치, 뭐 두 달치 격주로 보면 엄청나게 큰 돈이고, 그 말을 반대로 항상 뭐다? 개인들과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은 그만큼 개인들은 계속해서 털어내고 있고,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람이라는 거는요, 꼭 써야 되는, 쓸 수밖에 없는 돈이 필요한 시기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아무리 계속 월급을 타고 매집을 하고 고래처럼 매수를 한다고 해도 우리가 월마다 나가는 고정 지출돈이 있죠. 그리고 우리가 알지 못하게 돈이 필요할 때가 있고 써야 되는, 나가야 되는 고용 지출 비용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감안했을 때 개인들은 그래도 한 달치로 치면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다. 하지만 그것을 이용해서 고래들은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왜 지금 매집을 하고 있냐? 결국적으로는 합의가 되지 않는다면은 치안 판사에게 지금 넘어가지 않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아날레사 토레스 판사, 토레스 판사 다들 알죠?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달에 재판의 소송 판결을 내렸던 판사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토레스 판사에게 소송 문건으로 넘어가지 않고 바로 보다 치안 판사에게 전달됐다는 거는 서로 합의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치안 판사가 있는 곳이 바로 보다 합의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관리를 하는 법원의 관할 판사죠. 그 말은 합의라든가 소송에 대해서 완만하게 해결이 될 때 그 해결을 해주는 담당 판사입니다. 치안 판사라는 거는. 자, 그리고 여기서 더욱더 중요한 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합의에 대한 일정 표명과 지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왜 합의를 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그 합의에 대한 일정은 언제인지 밑에 줄줄이 나와져 있는데요. 여러분들 다들 이 해당 공시 사이트 알고 계시기 때문에 직접 들어가셔서 한 번씩 눈으로 확인하시고 팩트체크도 하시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키워드를 클릭 버튼 누르시면 또 다른 공시를 보실 수 있는 공시 사이트로 홈페이지가 들어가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해당 공시 사이트에 꼭 들어가셔가지고 한 번씩 보시고요. 혹시라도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거나 혹은 지금 미국 현지에서 항상 사실을 기반으로 이렇게 팩트 체크가 전부 다 되어지면서 직접 판사에 대해서 법원에 대해서 나온 공시문들, 이러한 것들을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 어떻게 봐야 되는지 전혀 알지 못했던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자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하셔가지고 문자를 보내신다면은 제가 바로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이렇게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발송해 드릴 테니까 지금 직접 들어가셔가지고 한 번씩 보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로는 공시창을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공문들을 볼 때 아까 한국어 번역하시는 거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여기 키워드에 대한 부분을 클릭 버튼 누를 수 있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이렇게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소송에 대해서 어떻게 되는지 결과 일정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간혹 가다가 한국어로 번역을 했는데 한국어 번역해서 소송에 대한 일정 그리고 거기에 시간이 언제 어떻게 써져 있는지 찾을 수가 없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거 소송에 대해서 리플 엑스알피 소송 이거를 클릭 버튼을 누르셔야 됩니다. 그리고 밑에도 이게 키워드가 있잖아요. 이런 키워드를 누르셔야 자동적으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서 다른 공시가 또 뜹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이러한 키워드들이 있죠. 이 재판에 대한 today 일정이 나오는 것들, 가격에 대한 전망 같은 것들, 이런 거 꼭 클릭을 눌러보세요. 그래서 지금 나오는 공시문들만 읽어보지 마시고 이러한 것들을 꼭 클릭 버튼 누르셔가지고 앞으로 전망이 어떻게 될지 소송 일정들이나 시간을 꼭 체크를 하시길 바라겠고, 특히나 영어로 돼 있다고 해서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버튼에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된다라는 점. 그래서 웬만하면은 핸드폰으로 들어가세요. 핸드폰으로 들어가면은 자동적으로 지금 저처럼 뭐다 한국어로 번역이 돼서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밑에 아까 제가 키워드 그 파란 색깔 키워드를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다른 홈페이지에 또 들어가신다 했잖아요. 그래서 직접 들어가셔가지고 실시간으로 공시문들을 한 번씩 보시고 일정들도 체크를 하시고 합의에 대해서 제한이 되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이렇게 치안판사, 치안판사의 사건으로 왜 이 리플 소송이 이송되었는가, 그리고 에스이씨 측은 왜 지금 합의를 하려는가 한 번씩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시고요. 또한 공시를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 이러한 내용들도 나옵니다. 아까 그 공시 사이트에서도 나오지만 지금 이건 다른 공시 사이트예요. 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측에서 리플 판결에 대해서 항소를 하지 않겠다. 그래서 우리는 합의를 할 것이고 소송을 종결할 것이다 라는 소식이 지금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 또한 뭐다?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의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 자, 에스이씨 측에서 그렇다면 왜 리플 판결에 대해서 항소를 하지 않을 것인지, 그리고 잠재적인 해결책에 대해서 왜 합의 의사를 표명하는 것인지, 그리고 이 합의 의사는 누가 개입되어져 있습니까? 맞습니다. 지금의 미국 대선을 앞두고 있고 미국 대선의 주자이자 지금 미국의 대통령인 바이든 대통령, 바이든 대통령의 강제명령 때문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가 이더리움에 대한 이티에프도 승인을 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후발주자의 우리 리플, 리플의 소송마저도 지금 합의 의사를 표명하는, 그러니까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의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는 합의를 하고 싶지 않지만 이 바이든이 엄청난 역할을 해주고 있다. 그래서 바이든이 명령을 하면 에스이씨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는 따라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왜 따르냐? 지금의 위원장 자리를 앉혀놓은 게 바이든이에요. 게리 겐슬러의 이 자리를 앉혀놓은 게 바이든이고, 게리 겐슬러의 이 에스이씨 이 기관은 지금 어디 소속이에요? 민주당 소속이다. 그리고 바이든 또한 민주당이기 때문에 같은 집권당은 이렇게 파워나 힘이 있다라는 점, 그리고 이것을 만약에 게리 겐슬러가 포용하지 않았으면 뭐예요? 표심은 완전히 트럼프에게 몰빵이 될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뭐다? 바이든은 물거품이 된다. 그래서 지금 게리 겐슬러는 바이든의 대선에 초를 치지 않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바이든의 강제명령을 수용해주고 있고, 그래서 지금 리플 판결에 대해서 항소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합의에 대한 해결책, 그래서 이 해결책이 언제 이루어질지에 대한 일정 또한 아까 그 공시 사이트, 바로 지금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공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한 번씩 체크를 해보시고요. 두 번째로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소송 합의 일정뿐만이 아니라 앞으로에 대한 전망들이나 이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추세나 전망들, 그리고 앞으로 돌아오는 이번 주에 어떠한 글로벌 빅 이벤트 일정들이 있을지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저희 천백 명 이상이 존재하는 소통방에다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항상 많은 정보들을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정보들을 항상 무료로 나눔을 해드릴 때마다 여러분들께서는 해주셔야 될 건 뭐다? 그냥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면 된다라는 점, 더 이상 바랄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 여기에 제가 치안 판사가 합의 제안을 하면서 발표 일정에 따라서 암호화폐 시장도 엄청난 변동이 있겠죠. 그렇다면 뭐다? 지금 최근에 하락했었던 하락장, 이 많은 패닉 셀의 털린 개인 투자자들은 지금 엄청 억울해할 거다. 그리고 이게 진짜 포모 현상으로 엄청난 급등, 폭등이 이루어졌을 때, 그래서 알트코인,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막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상 폭등하는 거를 내 눈으로 봤을 때는 그때부터 보다 다시 우리가 알고 있던 광기가 시작된다. 그리고 여기에 엑스알피가 갑작스럽게 작년처럼 소송에서 승리뿐만이 아니라 합의를 했다라는 것은 그냥 에스이씨가 리플에게 그냥 지겠다, 그냥 우리가 인정한다라는 뜻이죠. 그렇다면 뭐다? 자동적으로 주가는 더 큰 급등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러한 거에 대한 이번 주 앞으로 나올 차후의 브리핑 일정들 또한 제가 영상이 끝나자마자 저희 소통방에다가 지금 바로 자료들을 공유해드리고, 제가 항상 저녁 아홉 시마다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잖아요. 자, 어제 또한 주말이라서 그런지 대략 이천이백 명 정도가 들어오셨는데, 자, 오늘 또한 한 주를 마무리하는 혹은 한 주를 시작하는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전망과 우리 엑스알피뿐만이 아니라 자, 지금 비트코인 또한 바닥을 찍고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만 반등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알트코인들, 뭐 지금 업비트 기준으로 메탈이라는 코인도 십삼 퍼센트 넘게 폭등을 하고 있고, 뭐 저점에서 니어 프로토콜이라든가 많은 알트코인들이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조정 구간에서 횡보를 해주고 개인들의 매물을 받아서 다시 올리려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 무언가 일정을 기다리고 있는, 시장에서 재료가 터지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그러한 차트의 흐름 또한 제가 영상이 종료가 되면은 바로 저녁 아홉 시에 진행하는 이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전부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저녁 아홉 시에 진행하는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어디서 봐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혹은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나는 하는 줄도 몰랐다, 그냥 소통방에만 입장이 돼 있거나 혹은 유튜브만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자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일 번 기재하셔가지고 문자를 보시면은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해당 소통방 카카오톡 단체톡방에 초대 링크도 발송해 드리면서 여기 제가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또한 같이 초대 링크를 발송해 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클릭 버튼 누르시면 이 소통방이 자동적으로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또한 지금 이 유튜브에서 하는 게 아닙니다. 다른 채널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채널 링크를 꼭 받아가세요. 문자 답장으로 발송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채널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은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저는 잠시 뒤에 진행하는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저녁 아홉 시에 뵙도록 하고요. 자, 앞으로 정보의 차이에서 이 수익률이 달라질 것이다. 이제는 존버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우리도 이제는 결국 익절을 하는 시기가 왔고, 여기에서는 뭐다? 남들보다 정보력과 인사이트가 달라야지. 그리고 지금 이 정보를 안다고 해서 주가가 올랐을 때 그냥 살짝 매도하고 나갔다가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폭등을 하는 그런 시기가 찾아온다. 그러니까 앞날에 대한 전망 또한 꼼꼼하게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 그리고 잠재적으로 이 소송에 대해서 왜 해결책이 되려고 하는지, 왜 지금 항소를 하지 않고 재판을 끝내려고 하는지, 그리고 합의 의사표명으로 인한 치안판사에게 왜 재판이 넘어가는지, 이것은 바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디테일하게 자료들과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이해하기 쉽게끔 전달해드리면서 오늘 유튜브 영상은 여기서 짤막하게 종료를 하도록 하고요. 잠시 뒤에 진행하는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그리고 혹시라도 이 영상을 새벽에 보시거나 다음날 아침에 보시는 분들은 제가 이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진행했던 생방송 녹화본을 동영상으로 소통방에다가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못 보신 분들은 녹화방송 동영상을 꼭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제가 항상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이 종료가 되면은 소통방에다가 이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진행했던 걸 녹화본으로 올려놓기 때문에 라이브 생방송을 못 보신 분들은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녹화본을 한 번씩 확인하시면 된다라는 점, 자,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오늘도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잠시 뒤에 진행하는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신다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